공신들이 어떻게 그렇게 독해 속도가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맞출 수 있냐? 초보자들은 청킹으로 읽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여러분, 이번엔 암기 테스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보면 여러분 외워야 할 것들이 많잖아요. 시험이라고 생각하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단어들을 다 외우셔야 됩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 여러분 정도면 금세 다 외우셨죠. 얼굴 치우라고요? 네. 자, 다 외우셨죠? 여러분 뭐 간단한 테스트예요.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없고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어떤가요? 생각이 잘 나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걸 이렇게 나눌 수가 있잖아요. 하나는 음식에 해당되고 그 다음 사물, 그리고 동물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외운다면 훨씬 기억에 잘 남는다는 거예요. 분류되지 않고 한 번에 여덟 개의 단어를 외우려고 하면 아, 초밥, 그리고 송아지, 아, 자두가 있었나? 아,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였더라? 뭐였더라? 이렇게 되거든요. 실제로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분류를 하는 경우에는 원래 여덟 개를 외워야 됐었는데 우리 뇌에 걸리는 부하는 세 개를 분류했기 때문에 세 개를 외우는 거, 그 수준으로 부하가 현저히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게 증명된 지는 뭐 한참 됐는데요. 간단한 예로 여러분 전화번호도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실은. 자, 이건 인도네시아 전화번호인데요. 여러분 한번 외워보실래요? 금세 외울 수 있나요? 자, 그럼 이 똑같은 걸 이렇게 한번 외워보세요. 여기서 육십이는 인도네시아 국가 번호거든요. 뭐가 더 기억이 잘 되나요? 여러분 아래 게 훨씬 더 기억이 잘 됩니다. 아주 단순히 몇 개씩 이렇게 묶기만 해도 더 쉬워져요. 숫자 몇 개만 가지고도 이렇게 단순한 전화번호에도 이 원리를 적용했더니 외우기 쉬워졌단 말이죠. 그럼 여러분 공부에서는 얼마나 큰 차이를 가져오겠습니까? 더 구체적으로 가볼게요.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런 내용을 학습하신다고 생각해보죠. 잘 들어오나요? 외우기 쉽나요? 자, 근데 제가 똑같은 내용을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같은 내용이에요. 각각 전제 조건, 이론의 전개, 그리고 결론, 이렇게 세 분야로 분류를 했어요. 이 세 가지 안에 각각 내용을 여러분 떠올리시면 됩니다. 훨씬 쉬워지죠? 이렇게 묶는 것을 청킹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말로 덩어리라는 뜻이에요. 청킹이 되면 이해도 잘 되고 암기도 훨씬 오랫동안 기억에 남죠. 우리가 흔히 마인드맵으로 학습을 하는 게 효과적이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요. 마인드맵이 뭔가요? 자, 이런 식으로 각 항목별로 분류하고 뭉쳐 놓은 겁니다. 즉 마인드맵이 곧 청킹이나 다름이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실 때도 최대한 분류해서 묶어보세요. 학습할 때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회생활이나 직장생활하면서 빨리 배워야 될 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훨씬 빠르게 습득할 수 있을 거예요. 뿐만 아니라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도 이런 방식을 쓰면 좋습니다. 문제를 분야, 원인, 해결책 등등으로 쪼개서 이런 이미지 형태의 마인드맵으로 그려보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는 거죠. 훨씬 더 쉽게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중요한 게 그 문제를 쪼개서, 즉 나눠서 분류를 하는 거고요. 분류한 것들을 아예 한 덩어리로 만들어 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까 보셨던 그 단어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음식을 한번 덩어리 지어 볼까요? 청킹으로 만들어 볼까요? 이 초밥집의 후식이 어 특이하네. 이거 자두맛 아이스크림이네. 그러면 이 세 가지가 하나의 그림으로 묶어지겠죠. 키보드, 칠판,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상하게 핸드폰에 엄청 넙떡한 키보드가 달려 있어요. 그게 지금 칠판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그렇게 한 덩어리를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에 송아지 생쥐, 갓 태어난 송아지가 이 생쥐를 처음 보고 지금 놀라 자빠져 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각각이 완전한 하나의 덩어리가 되겠죠. 기억에 훨씬 잘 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공부했습니까? 영어 독해 속독편 강의에서 모든 지문을 청킹 단어로 읽는 훈련을 정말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그냥 한 단어 한 단어 받아들일 때보다 글을 읽을 때 청킹으로 덩어리 지어서 머릿속에 이미지를 그리면서 읽는 것이 빠르고 기억에도 오래 남는다고요. 이건 영어 독해 속독 강의에서 여러분들 보여드렸던 건데요. 공신들이 어떻게 그렇게 독해 속도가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맞출 수 있냐? 초보자들은 청킹으로 읽지 않습니다. 실제로 안구 추적 장치를 달아서 추적해보잖아요. 마발새듯 단어를 하나하나씩 읽어요. 그러다 보니 하나하나 다 기억해야 됩니다. The, 그, 이건 뭐지? 콘서트? 아, 콘서트 기억해야겠다. 그 다음에 시작하다. at 어디에서? six, 육, in 어디 안에? the, 그, 모닝, 아침. 이런 식으로 따로 놀아서 머릿속에 그림이 잘 그려지지 않죠. 속도도 느립니다. 하지만 공신들은 이렇게 덩어리 지어서 읽는다고요. 그 콘서트가 시작한다. 여섯 시에 아침에. 속도가 빠른 건 물론이고 머릿속에 이미지도 훨씬 더 잘 그려지죠. 기억에도 더 잘 남고 집중도 더 잘 됩니다. 계속 훈련을 하다 보면 전체 문장을 이제 한눈에 읽을 수가 있게 돼요. 시선을 한 번만 멈춰도 되는 거죠. 속도는 훨씬 빨라집니다. 우리가 끊어읽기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영어 독해할 때요. 사실 이 끊어읽기가 청킹입니다. 끊어서 덩어리를 만든다는 거죠. 끊어읽기는 사실 누구나 다 해요. 한 문장이 막 세 줄도 넘는 경우가 있는데 한 번에 다 못 읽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선가는 끊어 읽어야죠. 그런데 어디를 끊냐에 따라 속도도 완전히 달라지고 심지어 잘못 나눠서 덩어리 짓게 되면 해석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영어 독해에서 청킹 단위로 읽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한 훈련인데요. 그래서 영어에 꼭 필요한 그 청킹 단위가 화면에 계속 노출이 되고 속독할 수 있는 그 영상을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 유튜브의 그 배속 기능을 활용하면서 충분히 훈련을 하실 수 있거든요. 점차 속도를 올리면 됩니다. 아마 독해 속도를 높이는데 이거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을 찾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자세한 건 영어 독해 강좌의 RSVP 청킹 훈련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공신들은 정말 예외 없이 이 청킹을 학습에 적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암기할 내용, 학습할 내용이 있으면요, 일단 분류하고 분석하는 시간을 꼭 가져요. 나름대로 표를 만들어 보거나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본격적인 암기를 시작한다고 보셔도 됩니다.
청킹이란 원리를 몰라도 이미 대부분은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여러분은 이런 원리를 더 명확하게 아셨으니까 어떻게 하나요? 적용해 봐야겠죠. 나눠서 분류하고 덩어리 지어보세요. 정말 여러분, 세상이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들의 미래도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 반드시 달라질 겁니다. 할 수 있어요.